네, 안녕하세요. 샤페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3% 상승 흐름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제가 어제 분명 말씀을 드렸었죠. 샤페론의 주가 조정은 우리한테 기회가 될 거다 라고요. 오늘 벌써 3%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어제 영상에서 이 말씀을 드렸어요. 거래가 동반되지 않은 급등 이후의 주가의 조정은 우리가 기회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대량 거래가 동반되지 않은 주가의 하락은 기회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샤페론의 주가가 오늘 이렇게 3% 상승했는데 장중에는 8%까지도 올랐었던 상황이에요. 8% 찍고 살짝 밀렸는데, 제가 그래서 이 샤페론 제가 분명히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그죠? 그리고 오늘 개장할 때도 샤페론 움직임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전이죠. 자, 오늘 오전 9시 21분에 자, 상승 추세 하단부에서 반등이 나와줘야 될 타이밍입니다 라고 할 때만 하더라도 2% 마이너스였어요. 근데 제가 반등 나와줘야 될 타이밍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건 매수의 근거를 가지시는 자리다. 손절가는 짧게 정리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매수의 근거를 잡아볼 수 있는 자리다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갑자기 그 뒤로 어떻게 됩니까? 샤페론의 주가가 장중에 양봉으로 전환하더니 이때 2%였는데 오늘 뭐 8%까지 올랐다가 3% 상승으로 마무리된 모습이에요. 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샤페론이 지금 끝나지 않았다라고 분석했던 내용들이 정확하게 지금 맞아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이거 지금 주변에서 이거 지금이라도 팔아야 된다. 아직 그럴 자리가 아니라니까? 올라오고 있는 추세가 이런 종목이 어디 있어요 지금. 시장 전부 다 지금 위태롭고 박살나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상승 추세가 결코 가볍지가 않다. 근데 종목을 너무 지금 흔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지라고 하는 이 생각들이 양봉 하나만 터져도 음봉 하나만 터져도 자꾸 드는 거예요. 저는 너무 안쓰러운 게, 제가 모두 알려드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방에서 전부 알려드리지 않습니까? 어차피 여러분들 지금 이 주식 어떻게 되지 어떻게 되지 이렇게 마음 졸이시면서 다음 거래도 대응 못할 거 아는데, 제가 확실하게 이끌어 드리겠다라고 이 샤페론 분석 영상도 그렇고 텔레그램 방 안에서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샤페론뿐만 아니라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오늘 오전부터 여러분에게 너무 과하다 상승이, 이거 진짜 여기서 매수해서도 안 되고 혹시 수익 나는 분들 있으면 일단 정리해야 된다. 네이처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급락 나왔습니다. 피할 수 있는 소나기 뭐하러 맞습니까? 피할 수 있는 태풍 뭐하러 바보같이 맞고 서 있냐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먹을 수 있는 열매가 있는데 맛있는 과일인데 그걸 지켜만 보고 있어야겠습니까? 샤페론 같은 경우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방송으로도 텔레그램 안에서도요. 제가 우리 샤페론 영상 보시는 분들 제발 내가 이걸 가지고 있으면 대응 받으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거 대응 받고 싶습니다, 제게 연락을 주진 않으시면 제가 이걸 방송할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텔레그램 방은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 눌러서 입장을 요청하시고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의 텔레그램 닉네임 보내시면은 곧바로 입장을 시켜 드릴 거예요. 환장하는 거지. 무료로 다 운영을 하고 있고 이 안에서 다 같이 잘 살아보자 라고 하고 있는데 대수롭지 않게 지나치면 눈앞에서 기회를 놓치고 피할 수 있는 소나기는 온몸으로 받고 왜 그러냐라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이런 분석할 능력이 없었다. 제가 어떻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시는 공간에서 경주마 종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까? 여러분, 9월달 이 종목만 따라왔어도 놀랍게도 100만원이 300만원, 10월달 따라왔으면 100만원이 250만원, 9월부터 10월달 100만원을 모두 따라왔으면 100만원이 놀랍게도 700만원 이상 찍힙니다. 하락장에서 9월, 10월 이렇게 타점을 말씀드리고 분석해드리고 떨어질 종목 떨어질 거라고 조심하라 말씀드리고 이런 분석들을 여러분들 그냥 문자 한 통으로 받아볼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큰 축복이에요. 물론 저보다 주식 잘하는 분들 많죠. 적어도 우리 초보자분들께서 이런 기본적인 것들만 지켜도 훨씬 더 유리하게 주식을 할 수가 있는데 눈앞에서 그걸 놓친 게 너무 안타깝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샤페론 주주님들은 그래서 꼭 대응 요청해서 받으시고 지금 여기서 오늘은 딱 포인트 말씀드릴게요. 제가 방송에서 모두 말씀드려도 어차피 여러분들 그거 들어도 그대로 대응 못하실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힌트만 드리고 간절하게 나 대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힌트를 드리면요. 거래량 터졌다가 눌렸죠. 맞나요? 근데 이 가격을 지금 보시면은 저항이었고 저항이었는데 뚫어냈다가 지금 밀리고 있어요. 이 패턴에서 분봉을 잘 보면 왜 굳이 뚫어냈다가 밀렸을까 하는 것들이 보여요. 그걸 알면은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게 안 되면 제게 연락을 주셔야죠. 맞나요, 여러분들? 자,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제가 분명 말씀드리지만 이 안에서 여러분들 샤페론 대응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소식이 있는데 이 소식 좀 전해드리고 샤페론의 핵심 내용 분석을 해드릴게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우리 채널 구독만 하시면 모두에게 제가 300만원, 아니 3천만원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사람 뭐야 라고 하면서 그냥 지나칠 거예요. 정신이 나간 게 아니면 남을 뭐하러 그렇게 도와줘 라는 핀잔을 들을 수도 있지만 네, 그 정신 나가버린 사람이 바로 접니다. 저는 이렇게 매년 재산 일부를 기부를 하고 있고요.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소중한 구독자분들에게도 아낌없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기부 영수증은 실제로 제가 세금 신고를 할 때 국세청에 신고가 된 내용이고요. 절대로 허위로 위조 변조할 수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만약 그렇게 한다면 정말 큰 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 기부 영수증은 위조나 변조된 사실이 아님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 영상을 끄고 지금 나가신다면 혹은 그냥 지나치신다면 감히 말씀을 드리지만 인생을 살며 마주하는 천우의 기회를 한번 놓치신다, 이 말씀 드립니다. 정말로 드리거든요. 여러분들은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하나 더, 지금 보시는 영상의 설명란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구독자 전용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고 텔레그램 입장 요청을 하신 다음에 제 연락처 010-4469-6279, 네, 010-4469-6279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저 입장 요청했어요 라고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 사용하시는 텔레그램 닉네임, 텔레그램의 닉네임만 보내시면 됩니다. 이 텔레그램 닉네임만 문자로 제게 알려주시면 텔레그램에서 입장 요청하신 부분과 문자로 알려주신 닉네임 일치하는 것을 확인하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곧바로 승인을 해드릴 겁니다. 당연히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닉네임을 남겼더니 이 소통방은 이용료를 내야 됩니다. 자, 그런 도움은 없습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말씀은 전혀 드리지 않습니다. 특히 사칭에 주의하시고요. 상남님, 저 좋아요와 구독도 눌렀고 텔레그램 입장 요청한 다음에 문자도 보내놨어요 라고 하신다면 이젠 저를 믿고 다가오신 분들에게 약속한 도움을 드려야겠죠. 자, 보시면 이 방에 실제로 입장하신 모든 분들께서 상남이 주식TV 방송과 텔레그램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고 있을까요? 라고 제가 질문을 드렸을 때 정말 많은 분들께서 너무 큰 도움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이모티콘들을 눌러주십니다. 자, 어떤 도움을 드리냐면 이 방에 오셔서 상남이 경주마 종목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 올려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9월달, 10월달 제가 여러분들에게 역대급 하락이라는 평가가 나오는 시장에서 상남이 경주마 종목으로 직접 여러분께 실력도 도움도 보여드리고 드렸습니다. 당연히 이 방에서는 제가 방송을 하는 방송 종목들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 실시간 대응 전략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하지만 경주마 종목이라고 소개를 해드리는 이 특별한 종목을 보시면 9월달 6전 6승 무패입니다. 소개해드렸던 종목 하나도 빠짐없이 경주마 리스크 점검을 하고 있는데요. 이 경주마 종목들을 딱 100만원으로 시작했다면 결과는 어땠을까요? 자, 놀랍게도 100만원으로 시작했다면 9월달만으로도 300만원 가까이 벌 수가 있었습니다. 100만원으로 시작했다면 복리의 기적으로 인해서 이 종목들만으로도 100만원이 한 달 사이에 무려 300만원이 될 수 있었다. 자, 그렇다면 10월달에 진행한 경주마 종목은 어땠을까요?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역대급 난이도의 하락장이라 불리는 증시입니다. 마찬가지로 100만원을 가지고 경주마 종목 10월달 경주마 종목을 공략했다면 정확히 100만원으로 248만원까지 벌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들의 예수금이 마찬가지로 2배 이상 늘어나는 상황이죠. 내가 만약 1000만원으로 했다면 엄청난 결과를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만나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정말 충격적이면서도 재밌는 사실은 제가 9월부터 꾸준하게 10월달에 나온 이 경주마 종목을 9월, 10월 꾸준하게 참여를 했다면 놀랍게도 100만원이 무려 752만원이 되었다.
라는 거예요. 100만 원으로 시작했지만 7배 이상 예수금이 늘어난 상황이죠. 1000만 원으로 했다면 정말 보고도 믿기 힘든 상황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이 텔레그램 방의 내용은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고 단 하나의 꾸밈과 거짓이 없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전할 것이 아니라 역전할 것을 꿈꾸신다면 내가 하지 않았던 일과 내가 시도하지 않은 방법과 내가 두려워하던 것을 극복할 용기와 도전이 필요하겠죠. 저 역시 주식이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주식을 하시는지 세상에 홀로 남은 것 같은 그 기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 결국은 이렇게 될 겁니다. 말로만 여러분에게 희망과 위로를 준 것이 아니라 저를 믿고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수익이라는 목적을 향해 한 배를 타서 가끔은 위협적인 폭풍우도 만나고 항해를 하면서 느낄 수 있는 행복과 기쁨을 누리며 저는 여러분의 선장, 여러분은 저의 선원이 되어서 함께 나아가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딱 한 걸음만 다가오시면 됩니다. 제가 이끌어 드릴게요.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소통방 링크를 누르시고 입장을 요청해 주시고요. 반드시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사용하신 텔레그램 닉네임 문자로 보내셔서 제가 확인하실 수 있도록 해 놓으시면 제가 곧바로 확인하고 승인해서 이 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이 방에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오셔서 종목 이제 이 경주마 종목을 직접 검색하시면 어떤 식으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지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한화인더 예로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인더 그대로 그냥 쭉 올려볼게요. 자, 한화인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방에서 지난 10월 25일에 상남이 경주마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대로 쭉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대로 쭉 올려보시면은 방송에 대한 종목 브리핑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상남이 경주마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입니다. 하단 손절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타이트한데요 라고 하면서 제가 분봉상 타점을 말씀드립니다. 조금만 수급이 둬도 잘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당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잘 눌려있죠? 제가 방송도 해드렸습니다, 이날. 자, 이렇게 10월 25일, 자, 10월 25일에 말씀을 드렸었던 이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결국은 어떻게 됐죠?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음봉이 나왔지만 이런 거는 위협적이지도 않다, 의도적으로 털어내려고 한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어디서 밑장을 빼느냐? 자, 시원하게 주기 전까지는 돌아설 생각이 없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우리는 저점에서 잡아서 당연히 이렇게 조정받아도 수익이 나는 상황이지만 주식은 기술도 중요하지만 배짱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그 결과 어떻게 되느냐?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자, 이렇게 상세하게 분석을 다 해드렸습니다. 25일에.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자, 보시면 한화인더가 결국에는 언제 급등이 나왔죠? 종목 한번 잠시 보겠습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이 해당 영상의 촬영 날짜가 10월 말인데 지금은 떨어지고 있지만 이 자리에서 경주마로 소개해드렸고 다음 날부터 이런 급등이 나옵니다. 놀랍죠? 자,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이런 타점들을 계속해서 이 방에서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누르셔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요청하시고요. 문자로 닉네임, 자, 반드시 닉네임을 보내주셔야 제가 승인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꼭 참고해 주시고요. 어제와 다른, 오늘과 다른 앞으로의 미래를 꿈꾸신다면 제게 맡겨보세요. 제가 확실하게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설명드리던 종목에 대한 분석 마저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샤페론 핵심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뭐 힌트만 드리겠다라고 했지만 영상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어떻게 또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까? 그죠? 분봉 패턴에서 굉장히 재밌는 게 있다 그랬어요. 일봉상 보니까 저항이었는데 뚫어냈어요. 뚫어냈으면 가야지. 그런데 이탈했죠. 맞나요? 뚫어냈으면 가야죠. 그런데 뚫어내는 순간에 자, 정확하게 10월 23일 2시 30분부터 약 670만 주의 거래량이 터져요. 그런데 갑자기 다음 30분 봉에서는 660만 주가 터집니다. 아니, 들어왔던 게 그대로 나가요? 첫 번째, 만약에 세력이 털고 나왔다. 그럼 주가가 개박살이 나면서 투매가 나와야 돼요. 투매가. 근데 분봉을 보니까 하락하고는 있었지만 얘가 빠지다가 지금 올라왔죠. 올라오고 눌린 거예요. 맞나요, 여러분들? 여기서 팔아 넘긴 건 세력이 어떤 수익을 보고 끝내자 이런 마인드가 아니라 말씀드렸지만 과거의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 투매를 유도한 자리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호가창을 잘 봐야 된다 그랬어요. 매도 잔량이 막 쌓이고 하면은 사람들이 불안해서 이 가격에 매도를 거는 사람들이 많네. 나도 매도를 해야 되나? 올라오면 자꾸 걸리니까 딱 그 자리예요. 지금 여기가. 그러면 분봉상 지금 우리가 이 흐름 봤을 때 주가 이렇게 올라갈 때 호가가 어떻게 했어요? 호가가 매도 잔량이 엄청 쌓여 있었겠죠? 그거 잡아먹고 지금 이 양봉이 터진 거예요. 그런데 뺀 거야. 뭐 한 거예요? 잡아먹고 뺀다? 자, 정답은 하나죠. 잡아먹었는데 뺐다? 그러면은 투매를 유도한 거예요. 돈을 썼잖아. 잡아먹고 빼면은 사람들이 아, 내가 그때 팔았어야 됐네, 이 아쉬움이 남아요. 그러면은 진짜 이걸 모르는 사람들 미치는 거지. 여기에서 묶여있으니까. 그리고 이 자리에서 조용히 물량을 담아주니까 다시 한번 30분봉 차트에서 떨어지다가 계속 저점이 깨지죠. 저점을 안 깨고 올라가는 추세로 바뀐 거예요. 맞나요? 그게 일봉상 흐름에 나타난 거죠. 자, 정말 중요한 분석 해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샤페론 다음 주 대응이 너무 중요할 것 같은데, 샤페론의 주가는 그래서 정말 이건 또 알아가셔야 되는 게 여기를 깨면 안 돼요. 여기요. 그죠? 방송 보신 분들은 잘 기억하세요. 여기 깨면은 정말 길어집니다. 기존의 상승 추세가 무너진다는 거기 때문에. 그죠? 이거 깨면 어떻게 됐어요? 길어집니다. 정말 위험해요. 그죠? 그렇지 않다면 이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면서 추가 상승 빠르게 움직인다라는 시그널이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샤페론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